오늘은 왜 2025년엔 금과 은이 아니라 구리가 투자처로 떠오르는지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AI와 데이터 센터가 엄청난 구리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구리 수요도 늘고 있고 전기차엔 구리가 상상 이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금보다 구리가 더 귀해지는 거 아닐까요? 하지만 최근 급등한 가격에는 조심해야 할 이유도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리는 은보다 전기전도성은 낮지만 훨씬 저렴해서 전기·전자 산업 전반에 널리 쓰입니다. 문제는 채굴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요 생산국인 칠레에서는 광산이 점점 깊어지면서 채굴 비용이 계속 오르고 있죠. 그런데 수요는 반대로 폭발하고 있어요. 구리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전기차엔 구리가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배터리의 음극재인 동박도 구리죠. 둘째, AI가 만들어낸 또 다른 괴물 데이터 센터입니다. 냉각 시스템, 전원선 커넥터까지 구리 없이는 돌아가지 않죠. 셋째, 우크라이나-러시아 전쟁, 포탄과 총알에도 구리가 들어가며 군수 수요도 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방향이 확실해졌다는 점입니다. 전기차, 태양광, 리튬전지, 그리고 AI. 이것들이 올해 중국의 성장 동력인데 공통점은 단 하나, 전부 구리 먹는 하마라는 거죠. 사실 지난번 중국 양회 해설 영상에서 구리 가격이 오를 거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 위 카드 영상 참고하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렇다면 다른 나라는 어떤가요? 한국은 사실상 무방비 상태입니다. 채굴이 어려워지면서 전 세계가 구리 재활용에 집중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수거되는 재활용 구리 스크랩 상당량이 중국으로 밀반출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칠레 광산 지분을 확보하고 정부가 투자 리스크를 보조하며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티베트의 대형 구리 광산을 본격 개발 중입니다. 자원 확보의 승부는 이미 시작됐고 한국은 준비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2030년까지 구리 부족 예상량은 약 2,150만 톤. 수요는 오르는데 공급은 줄고 있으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특히 한국은 중국산 구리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가격 상승에 직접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구리값 상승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트럼프가 몇 주 이내로 구리에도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히면서 시장이 먼저 반응한 상태입니다. 미국의 한 전문가는 지금의 가격에 구리 관세가 선반영됐다고 분석합니다. 만약 실제 관세가 25%보다 낮게 나오면 가격은 단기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럼프의 무역 정책을 고려하면 지금은 단기 리스크도 고려할 시점입니다. 올림픽에서는 금과 은이 좋지만 올해 투자에서는 동, 즉 구리가 더 빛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금과 은은 전통적인 보험 자산인 만큼 구리에 올인하기보다는 포트폴리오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